근데 그 치킨집의 기사로도 나왔지만 그게 인천 구단이 어떻게 보면 통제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이게 뭐냐면 그 치킨집 안에서 찍은 view를 보니까 완전 그냥 스카이박스더라고.
스카이박스입니다. 완전.
예, 그러니까 경기장이 너무나 잘 보이는 그 구조에서 통유리에다가 치킨 먹으면서 거기서, 그러니까 거기는 입장권 안 사고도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네. 그쵸. 그러니까 치킨값 내면 축구가 공짜입니다. 이런 느낌인 거죠.
어, 그 스카이박스 다른 거 하면은 되게 비쌀, 엄청
엄청
근데
어, 어, 비싼데.
비싸죠.
저는 그거 의문이
예.
예.
그 운영 인천 유나이티드가 하는 거 아니에요? 세 주는 것도?
아니야, 아니야.
아닙니다.
아니?
예.
예.
기사 안 봤어요?
음. 자세히 안 봤죠.
어, 예.
아,
예.
자, 그 얘기를 좀 해주십시오.
예. 자, 일단 아, 자, 일단 보통의 경기장들은 시에서 관리합니다.
얘는 하나도 모르고 저도 잘 모르니까 천천히 설명해 주십시오. 예. 어.
근데 그 시에서 관리를 하다가 이제 뭐 K리그에서 뭐 몇 년 전에 규정을 만들었죠.
예.
그 구단에서도 시와 잘 협의가 되면은 위탁해서 운영을 할 수가 있다, 구단이.
예. 어.
그래서 대전이 그런 식으로 하고 있고 인천도 경기장 위탁 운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그죠. 아.
그러니까 잔디 관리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뭐 시에서도 어쨌든 도움을 주지만 인천 구단에서도 지금 어떻게 보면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이란 말이죠.
예. 예. 그쵸. 예.
근데 그 인천 거기가 골 때리는 게 W석 쪽, 그러니까 블루마켓 입고 한 곳 있잖아요.
예. 예.
샵 입고 한 곳.
예, 예.
거기는 인천 구단의 어떻게 보면 관할 구역이 맞아요.
아.
그런데
내 구단 경기장 아, 내부로 보는 거구나 우리는.
예, 경기장 내부로 봐요.
예, 예, 예,
그런데 그 반대쪽 이석 보면은 그쪽 이렇게 한 바퀴 쫙 지나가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이석 보면은 거기 상가 공실처럼 이렇게 나 있어요.
아.
다 비어져 있거든요.
예, 예.
거기뿐만 아니라 그 지금 있는 치킨집 거기는 인천 구단의 관리 그게 아닙니다.
예. 영역이 아니야?
관리 영역이 아니에요.
아.
어디냐?
예.
그 아레나 파크라고 하더라고요.
그 개발하 그 아파트 개발하고 분양하는 그
예. 개발한 뭐
아.
건설
시공사라고 해야 되나 건설사라 해야 되나 시행사라 해야 되나 어쨌든 예.
아. 아, 아, 예, 예, 예,
그쪽의 관리 영역이기 때문에 세도 다 거기서 받습니다.
예. 예. 아, 아, 예.
월세도 월세도 다 거기서 받고 그러니까 어떻게 막을래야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인천구단 입장에서는.
아, 그쵸.
예. 그러니까 이거를 좀 협의를 해야 되는데 얘가 누나홀닭이거든요.
예. 예?
그 누나홀닭
누나홀닭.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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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치킨집 이름이. 근데 그 누나홀닭이 사실 인천 쪽이랑 이야기를 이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예. 예. 아.
스폰서 관련해 스폰서십 관련해서 본사랑 본사랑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마침 들어온 거예요.
아. 아.
그 치킨집이. 근데 그거는 본사나 인천구단은 모르고 있었다가 몇 달 전에 어 누나홀닭이 들어온다고?
예, 예, 예.
라는 걸 알게 됐는데 결국엔 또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니까.
아. 예. 예.
근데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어, 뭐 이런 식으로 평화로운 경기는 괜찮습니다.
예. 예.
근데 뭐 추석 때 있어요. 수원전.
아, 예.
원정석이 꽉 찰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수원 팬들이 또 이제 잼버리 정신이 있지 않습니까?
예. 도전 정신?
예, 잼버, 잼버리 정신.
<laughs> 어.
그러니까 줄을 서서 어떻게든지 축구를 보거나 무언가 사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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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원정석을 예매를 못한 수원 팬들의 경우에 그 치킨집으로 갈 수가 있단 말이죠.
누나 홀딱으로 가겠네.
그리고 홈팬들도 우리가 그 저기 티켓 살 가격이면 차라리 거기서 치킨 먹고 뭐 시원하게 더 볼 수 있는 환경이라고 하면은 거기에서 거기에서 볼 사람들도 많을 거고.
네. 그쵸.
예.
예, 그러니까 기존의 티켓을 끊고 경기를 관람하던 팬들한테 차별의 요소가 될 수도 있을 뿐더러 원정 팬들이 만약에 거기 입장한다?
예, 예, 예. 예.
아, 거기 치킨집을 이용한다?
예.
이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왜냐?
예.
인천시 구단의 그 인천 구단의 그 관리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쵸.
다만 사고가 발생하면 어디 책임일 거냐?
예.
라는 거죠.
아, 아.
근데 그렇다고 거기에 경호원을 배치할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란 말이죠.
아, 그쵸. 거기는 왜냐면 인천 구단의 그, 그 관할이 아니니까 또.
그쵸.
어,
예. 그래서 거기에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인천 지금 구단 입장에서 가장 원하는 베스트 시나리오는 뭐냐?
예, 예,
그 누나홀딱 본사와 지금 또 이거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어떻게든 스폰서십을 맺어서 홈 경기 때마다 그 자리를 좀 예를 들어서 뭐 특별 운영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는 거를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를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인천 구단 입장에서도 사실 생각을 하면은 어, 어떻게 보면은 그 운영, 그 영업을 막을 수는 없지만 통천으로 가리는
예, 예. 아, 베스트, 베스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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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가장 간단하고 쉬운 해결 방법은 그 경기장이 보이는 통유리를 위에서 통천으로 그냥 덮어버리면 돼요.
거는 예,
그쵸.
맞아요.
그거는, 그거는 왜냐면은 인천 유나이티드의 경기 진행이 하는, 하는 모습을 안 보여줄, 안 보여줄 권리는 있죠.
안 보여줘도 되니까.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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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기 어떻게 보면 경기를 볼 수 있는 권리는 인천 구단이 갖고 있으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통천으로 가리려면 가릴 수 있는데 무작정 가리면은 그건 솔직히 싸우자는 것밖에 안 돼서.
예. 그쵸. 왜냐면 가- 이제 이제 다 같이 상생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또 이제 그 치킨 농가도 살려야 되고.
그쵸. 예. 맞죠. 예.
예, 그리고 왜냐면은 누나 홀딱하고 그렇게 틀어져서 좋을 건 없어요. 왜냐면은 그 전부터 그 스폰서십을 얘기를 하- 논의를 하고 있는 과정이었는데
논의했으니까
맞죠.
갑자기 이렇게 틀어져 버리면은 그거는 어 굉장히 좀 비즈니스적으로도 손해이기 때문에 어,
음. 그쵸. 예. 그래서 최대한 누나홀딱 측하고 좀 본사랑 잘 이야기를 해서 그런 식으로 운영하는 방안을 생각을 하고 있고.
예. 근데 이게 그 체인 체인점인 거잖아요.
그쵸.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지금 그 누나홀딱 그 본점에서는 이런 경우가 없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특별 좌석을 만들어서 여기는 특정 일만 비싸게 파,
예.
하기도 좀 그렇죠.
팔아야 되는 거를 예외 규정을 둬야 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면은 다른 다른 지점하고는 뭐, 뭐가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또 이렇게 차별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점주 입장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하게 되면은 영업에 좀 차질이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사실.
예. 그쵸.
예.
그리고 이게 이게 왜냐면은 누나홀딱에 있는 전국에 있는 가맹점들이 다 어떻게 보면 동등하게 이게 다 운영이 돼야 되는데 여기만 이 특별 좌석이라고 해서 또 비싸게 판매하고 이러는 것도 아마 뭐 어, 누나홀딱 측에서 알아서 잘 하겠지만 또 따지고 보면 그런 것도 복잡한 문제가 있는 거고.
그쵸. 협의가 또 많이 돼야 되는 것도 있고, 어, 그래서 실제로 엔씨 다이노스 비슷한 문제가 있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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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엔씨 구단 같은 경우에는 그 경기장에 입점한 매장이 하나 있는데 거기가 약간 좀 구단 쪽 그 관할이 아니다 보니까 확실히 좀 골치를 좀 썩고 있다라고 좀 이야기는 들었는데, 거기는, 예, 거기도 해결책이 나온 건 아닌데 다행스러운 건 요 이 누나홀딱의 저는 숭의점이라 표현하겠습니다.
어, 네, 예. 아, 예. 아, 아직 아직 거기도 해결책이 나온 건 아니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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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숭의점의 점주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인천 구단과 그래도 최대한 협조를 좀 최대한 좀 받아주려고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아, 예,
그 대표적인 사례가 뭐였냐? 어, 그 누나홀딱 그 매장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거기가 어떻게 보면은 그 원정석과 이석 사이에 있어요.
예. 아,
근데 그 누나홀딱 매장 통해서 이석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laughs> 아, 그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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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문 하나 열면은 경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그 부분, 다른 건 뭐 협의가 안 됐지만 그 부분만 인천 구단에서 부탁을 했대요.
예, 예. 아, 일단 먼저. 아,
예, 그 부분만 혹시 좀 양해 좀 부탁드려도 되느냐, 경기 날에.
예, 예, 예. 그, 그건 다 지켜야죠.
예, 그래서 거기에서 흔쾌히 또, 아, 당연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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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쨌든, 어쨌든 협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철저히 지키겠다 해서 거기를 이제 막아놓고 하는 과정도 있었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거기 촬영하려고, 그러니까 사진을 찍으려고 누나홀 딱 들어가서 취재하러 온 기자인데 혹시 여기 관련해서 구단하고 좀 협의가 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라고 하니까 점주님은 아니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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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관리하시는 분께서 아, 근데 저희가 협의를 하고 있어서 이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없는데 그냥 어쨌든 뭐 최대한 잘 협조하려고 합니다 라고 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아, 아,
그게 막 근데 막 취재진이 왔다고 해서 불쾌하고 막 그런 의도가 아니라 진짜 막 상냥하게 또 맞이를 해주시더라고요.
아, 예, 예,
그래서 위에 잠깐 구경 가려고 해, 구경 가려고 하는데 혹시 괜찮겠느냐 하는데 아, 괜찮다 해서 가, 갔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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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뷰가 기가 막히긴 합니다 진짜. 와, 와, 나 여기서 치킨 뜯으면서 보고 싶은데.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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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게.
예, 생맥주 마시면서 와, 뷰 대박이다.
예, 어. 그러면 실제로 그날 경기를 거기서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치킨 먹으면서.
인천 유니폼을 입고 계신 분이 몇 분 보이긴 했어요. 예.
아, 경기장, 그러니까 경기 티켓을 안 끊고 거기서 보시는 분들?
그쵸. 예, 몇 분 보이긴 했고.
어,
그래서 저는 결국에는 이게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지려면 구단의 역할도 중요하겠지만 인천 팬분들께서 뭔가 이 누나홀딱 본사 쪽에 사랑해요 뭐 이런 걸 한다든가 아니면은 아, 뭐 구매 인증글에 뭐 남긴다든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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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어, 아, 아, 아,
에이, 그거는 너무 너무 너무
예.
<laughs>
팬들한테 기대는 거고.
그러니까 개인적인 생각, 예, 개인적인 생각으로. 근데 예.
아니, 저, 제 개인적인 생각. 어, 인천 유나이티드 직원분들이 한 달에 한 번씩 거기서 회식을 하십시오.
아,
아니 근데 진짜
<laughs>
네.
이거는 이거는 저희가 함부로 말을 못하는 게 구단과 본사가 스폰서십을 논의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 들어와 있는 건 가맹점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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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예. 음,
그쵸.
본사와 가맹점의 관계가 그렇게 막 수직적이고 그러지가 않단
음. 그치. 예, 예, 예.
예, 예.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를 풀려면 누나 홀딱 프랜차이즈 본사와 해당 가맹점과 구단 삼자가 다 박자가 들어맞아야 되거든요.
음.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뭐 감정적인 논리 뭐 이런 거는 해결이 좀 힘들 것 같고, 이건 정말 냉정하고 이성적으로 진짜 그 자본주의적 관점으로 접근해서 이거를 풀어내지 않으면 해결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아, 근데, 근데, 어, 서로 이게, 어, 상생하지 않으면 서로가 다 힘듭니다, 이거는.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예, 예, 예,
다 협조적인 자세로 임해야 최대한 좀 잘 흘러갈 수 있는 건 맞고, 그러니까 이게 뭐 자본주의적 관계도 물론 맞습니다만 사실 이게 애매하잖아요.
예, 예. 예,
자본주의적으로 말을 하기에는 경기를 보는 거는 인천 구단 쪽인데 어떻게 보면 그 관리 영역은 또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복잡한 부분이 또 많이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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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자리를 경기 날만 뭐 스카이박스에 준하는 뭐 가격으로 예를 들어서 책정해서 팔았어.
예. 음.
그거는 온전히 백 퍼센트 다 누나 홀딱이 갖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구단한테 줄 수는 없잖아, 그거를.
그러니까 그거죠.
예.
일단 아까 말씀하신 게 프랜차이즈의 가맹점들은 다 대부분 똑같은 메뉴에 같은 가격을 받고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예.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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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가맹점의 경우에는 그 인천 유나이티드의 축구를 볼 수 있는 그 하나가 추가된 곳이란 말이죠.
예.
가맹점이
예, 예, 예.
음.
다른 가맹점과 다르게.
예, 예.
네.
그렇다면 거기에 대해서 비용 책 비용 이슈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예.
인천 유나이티드가 지금 좀 고민하고 있는 부분도 그것 때문에 이제 고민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들어오기 전에 합의가 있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천 축구가 보이는 보인다.
예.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추가 비용의 이슈가 생겨버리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음.
그렇다면 프랜차이즈에서는 사실 이거를 쉽게 결론을 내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가장 좀 바람직한 케이스는 뭐 지에스 이십오라든가 지에스 이십오가 막 에프이 서울이랑 막 울산 에이치디 막 특화 매장 이런 거 만들잖아요.
예, 예.
네.
그런 케이스를 이 누나 홀딱 프랜차이즈가 그 가맹점에다 적용을 시키는 게 그러면 좀 해결 방안이 나올 수가 있을 텐데, 문제는 아. 그렇게 하려면 뭔가 추가적으로 인테리어라든가 뭔가 거기에 자원을 더 투입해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쵸. 예, 예.
그리고 나서 사실 거기에 해당되는 인천 유나이티드 입장에서 그 좌석에 해당되는 그곳의 가격이 얼마냐에 따라서 또 이게 가격이 또 왔다 갔다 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 좀 난제긴 합니다, 사실.
그러니까 근데 그, 그, 그거를 그 수익의 백 퍼센트를 온전히 다 누나홀딱이 가, 가져야 되는 거냐.
근데 이게
왜냐면은 거기 통천을 안 쳐놓고 축구를 다 보여줬을 경우에.
그, 그 누나 홀딱이 수익을 갖되 인천 유나이티드한테 떨어져야 되는 것도 분명히 얼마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근데 그, 근데 그거, 그거에 대해서
비율을 어떻게 설정하느냐가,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 그러니까 자, 치킨이 예를 들어 만 원이라고 칩시다.
네.
예.
그리고 거기 스카이박스가 뭐 일 인 기준으로 사만 원이라고 칩시다.
예. 예.
그렇다고 저기 순살, 순살 후라이드 한 마리에 오만 원을 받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순서를 일단 취급 안 합니다.
아니 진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지금 머리가 많이 아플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그렇다고 해서 어, 뭐 구단과 누나홀딱에서 서로 이제 원하는 이, 그러니까 퍼센테이지가 다를 수도 있고.
그쵸?
그리고 뭐 특화 매장으로 운영한다라는 뭐 이야기도 물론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그거는 사실 뭐 문화울따기 운영을 지금 시작하기 이전부터 사실 논의가 됐어야 어떻게 보면은 깔끔했던 건데 지금 그 상황도 아니다 보니까 뭐 이거를 뭐 하, 글쎄요, 이게 티켓 값을 뭐 얼마나 책정하느냐부터 시작을 해갖고 사실 그리고 인천이 스카이박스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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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거기를 시즌으로 끊어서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죠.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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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사람들은 또 이거를 어떻게 또 바라볼 것이느냐 이런 것부터 해갖고 너무 복잡합니다.
어, 어, 어.
사실 이 문제는.
어.
일단 저희보다 뭐 그쪽으로 연구를 더 많이 하셨을 테니까 잘 풀리게 된다면 저희는 그 소식을 전하는 걸로 하고 마무리하시죠.
예.
어. 그리고 거기에 이제 그 공실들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 그 다른 공실들은 이제 왜냐면 이 축구와 치맥은 뗄래야 뗄, 뗄 수가 없잖아요.
음.
다른 공실들은 축구와 관련 없이 부동산, 학원 이런 거 위주로 늡시다.
아.
<laughs> 저기, 아, 저기 뭐 눈썹 문신, <laughs> 네일 아트 이런 거.
아예 관련 없는. 예. <laughs> 근데 예, 근데 거기가 이석 쪽이거든요.
예.
그 남 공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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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는 축구가 안 보일걸요?
아, 그래요?
예, 예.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렇긴 한데.
어, 어.
일단 이영식 형님께서 이천오 년에서 A 대표팀 명단 발표다 치열한 치킨집 논쟁이 이 맛의 멤버십 구독 후원
아.
아유, 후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좀 의견을 좀, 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은 진짜 어려운 문제긴 하다.
맞아요.
예, 예.
저는 고졸이다 보니까 예, 스포츠 산업을 전공하다 만 수준이거든요.
아, 예.
그래서 와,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도 좀 모르겠고 이게 그래서 스포츠 쪽을 스포츠 산업 쪽을 전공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흥미로운 주제가 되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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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예, 예.
이게 이제 선례가 될 수 있죠.
그쵸.
김기혁 기자 그걸로 석사 따면 되겠네.
아직 학사도 못 딴 사람한테.
<laughs> 어, 예.
<laughs> 예.
여튼 그렇습니다.
브레, 어, 그 브랜드는 거기에, 예. 근데 뭔 생각으로?
아.
아니, 왜냐면은 그 브랜드는 거기가 입지가 좋으니까.
근데 입, 입지도 좋고, 아, 근데 입점하는 거 잘못이 아니죠, 사실.
<laughs> 그렇죠.
예.
어.
저는 오히려 잘 파고들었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렇죠. 되게 그 장사 수완, 그, 그 비즈니스 마인드는 좋은 거죠.
그리고 이날 실제로 경, 그 치킨집에 진짜 만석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예, 사람도 넘쳐났고 장사 잘 되더라고요.
어. 예. 예.
예.
뭐 아마 잘 풀리겠지만 누나홀딱 쪽에서도 구단이 이거를 가려버려라라고 했을 때의 이 매출이 거의 반에 반에 반타작 난다는 것도 분명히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가리개
어, 이 방법 좋다.
<laughs> 네.
이혁이님 경기 날만 홀이용 폐쇄하고 좌석 배달.
아,
아, 근데
그래.
아유, 저렇게는 근데 또 거기서 누나홀딱 측에서는 저건 안 할 것 같은데?
아, 근데 홀에서 바로 이제 생맥주 따로 하는 맛도 있어서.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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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인천 구단의 치킨 독점권을 그쪽에게 주면,
예.
<laughs>
아 왜? 그러면 가능성이 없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아니, 아,
근데
드네요.
그러면은 누가 치킨 싸들고 왔는데 그게 검사하다가 아, 이건 누나홀딱 아니면 안 됩니다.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예.
거기 안에 있는 유일한 치킨집 독점권을 보장해 주자는 거죠.
판매하는 거? 그건 너무 큰데. 그 진짜 이게, 이, 근데 이게 이 퍼센테이지의 비중을 어떻게까지 노, 해야 하느냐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근데
근데 아니 그러니까 경기 날만 스카이펍으로 운영하자라는 의견을 많이 주시는데, 그러니까 스카이펍에서도 이제 그러면 누나 홀딱 그 가맹점에서 계산기를 때릴 거란 말이에요.
그 뭐 네. 음.
그렇죠?
스카이펍으로 운영하는 게 그 수익이 주말에 그냥 홀 열고 장사하는 것보다 수익이 적으면 당연히 할 이유가 없어요, 가맹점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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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왜냐면 지금 인천 유나이티드의 그 스카이박스의 가격을 기준으로 놓고 봐야 되고, 그리고 그것도 아마 경기마다 다를걸요?
네.
매치마다 다를걸요?
그럴 아, 그래요? 아, 그게 뭐 시즌 단위로 파는 경우도 있고 하긴 한데
왜냐면 아, 예, 예. 그리고 조금 좀 약간 비인기 경기는 조금 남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런 경우도 있는데, 어느 경기를 기준으로 놓고 이거를 판매, 그 그것과 준하게 어떻게 판매를 할 것이냐를 책정하는 것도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리고 뭐 인천 구단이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다른 구단 같은 경우에 스카이박스를 보통 스폰서 맺은 그런 좀 기업의 그런 좀 임직원들한테 주기도 하잖아요.
예. 아, 몇 군데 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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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과연 만약에 인천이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한다고 치면은 그분들이 그거 뭐 예를 들어 치킨집 보이는 거를 뭐라 하진 않겠지만 그걸 또 어떻게 보느냐도 다를 것이고, 그다음에 통천으로 뭐 가려야 된다라는 팬분들의 의견도 좀 있긴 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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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렇게 되면 전 또 다른 문제가 통천으로 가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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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뭐 그 뭐라 뭐라 그러 뭐라 그러나 일 그 햇빛 그 일, 조망권
조망권?
일조권은
예, 저 일조권, 일조권.
일조량, 예, 일조량 그런 것부터 해갖고 저는 그 누나홀딱 그 가맹점이 그런 것까지 다 계산을 해서 어떻게 보면 그 월세를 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아,
그래서 그 무작정 가리자라는 것도 사실 좀 복잡합니다.
아, 그쵸.
예,
뭐, 무작정 가리는 건 최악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그거는 둘 다 서로 상생하지 않는다라는 거여서 아니, 안 되는 거고.
맞아요.
아, 저 근데 근데 정말 죄송한데
야, 치킨, 치킨집 이야기로. 예.
예.
죄송한데 오늘 전원식 취소입니까? <laughs> 지금 인 지금 인천 경기로 지금 거의 한 시간을 하고 있어요.
<laughs> 야, 오늘 누나홀 땅에서 먹자. <laughs> 아, 인천 경기로 한 게 아니라 치킨집 얘기로 한 시간 한
아니,
그러니까
거야.
근데 이게 아, 이게 예.
<laughs> 아, 이거 근데 왜, 왜냐면 그만큼 중요한 이슈고 우리한테는. 예, 이거, 이거 굉장히 그렇습니다.
복, 복잡할 거예요.
아니 아니
예.
구단부터 팬들까지.
취소할 거면 저기 홍인택 오지 말라고 지금 카톡 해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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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어쨌든 아, 이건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긴 한데 이, 이게 토론을 하면 솔직히 한도 끝도 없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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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결국엔 끝이 없다 보니까 예, 일단 인천 경기는 이쯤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의 고견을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또.